안녕하세요, 채피입니다. 오늘은 카오스던전 천사백사십오부터 천육백삼십 레벨까지의 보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모든 보상은 휴식게이지 적용 기준이며 카오스던전 특성상 매판마다 오차값이 크기 때문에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사백사십오 타락이 보상입니다. 천사백칠십오 타락삼 보상입니다. 천사백구십 공허1 보상입니다. 천오백이십 공허1 보상입니다. 천오백사십 절망 일 보상입니다. 천오백육십 절망 이 보상입니다. 천오백팔십 천공일 보상입니다. 천육백 천공이 보상입니다. 천육백십 계몽 일 보상입니다. 천육백삼십 계몽 이 보상입니다. 전체 보상 정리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